조용하지 않은 주식시장이 예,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일희일비하게 되는 증시 이슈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혼란이 예, 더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상당수는 투자 전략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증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자, 반등이 나오게 되면 투자 전략이 없는 분은 세팅하시라라는 이야기를 자주 드렸는데, 예, 그렇지 못한 분들이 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좀 냉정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떤 얘기냐? 투자 전략이 없는 투자자분이라면요, 일단 최소한 위험한 곳에서만이라도 예, 조금은 나와 계시라, 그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오늘 증시 토크에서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시 토크를 통해서 자주 이런 이야기를 드렸죠. 조회수가 낮아지는 것을 감내하더라도 투자 전략에 관한 이야기를 드릴 때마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증시가 반등이 나오게 되면 그것을 이용해서 투자 저, 전략을 정립하시라. 예, 공자님 말씀 같은 예, 그런 고리타분한 이야기를 예, 꼭 드려왔습니다. 자, 일월에 주식시장이 하락한 거는 그렇다 쳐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예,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뭐 코스닥 시장에서도 보면은 지금 어우, 그런대로 예, 많이 예, 좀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이런 바닥, 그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어, 일월의 급락장, 이런 일방적인 상황일 때보다 마음의 여유가 조금이라도 생기기 때문에 전략이 없었던 분들, 무방비로 백 퍼센트 주식으로 있다가 무방비로 하락장을 맞이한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마음 편하게 투자 전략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투자 전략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릴 때 뭐 단순 비율 전략, 간단하게 안전자산, 주식자산 나눠서 뭐 투자 성향에 맞춰서 안전자산하고 주식자산의 비율을 맞추고 뭐 일 년에 한 번이든 삼 개월에 한 번이든 육 개월에 한 번이든 리밸런싱하는 그러한 단순한 방법이라도 사용하시라 이야기 드렸습니다. 관련해서요. 어, 제가 증시토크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때마다 올리는 영상 링크가 있습니다. 야, 너도 자산배분전략 할 수 있어. 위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뭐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방법을 활용하시는 분이라면 동적 자산 배분도 생각해 보실 수 있겠고, 이도 저도 아니다, 아유 다 귀찮아, 난 모르겠어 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십 퍼센트만이라도 안전자산으로, 예, 조금은, 예, 반등을 이용해서, 예, 안전자산, 코드번호 빵빵빵빵 빵빵, 예, 현금이라도 십 퍼센트 정도 확보를 해두자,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드려왔습니다. 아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언급을 드린 것 같은데, 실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예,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왜냐? 자, 사람의 본능은요, 흑백 논리가 마음 편합니다. 그러다 보니 모 아니면 도, 예, 흑 아니면 대, 백, 옳은 거 아니면 나쁜 거, 예, 이런 식으로, 예, 양쪽으로 극단으로 나눠서 판단하고자 하는 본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뭐 자산배분전략 이용해서 좀 세팅하세요 이런 논평에 대해서 이도저도 아니고 이게 뭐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혹은 극단적으로 판단하셔서 아, 안전자산을 늘리라고, 이거 안 좋은 얘기인데 어 주식 다 팔아? 이렇게 판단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아, 시장은 좀 찌글찌글하지만 아, 주식을 좀 유지하라는 얘기는 못 먹어도 고란 얘기인가? 주식 오케이? 그렇게 오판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린 게 아니죠. 전략을 가지시란 이야기를 자주 언급드려왔던 거예요. 자, 어쨌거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전략 없는 상황에서 예, 지금 현재 시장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뭐 폭락한 건 아니에요. 러시아 증시 폭락한 거에 비하면 아이고, 시장 뭐 이월 달에 흐름은 양호한 편이었고 삼월도 그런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불구하고 예, 전략이 아예 없어요. 그러다 보니 시장이 하루 급등할 때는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면서 막 흥분하지만, 또 뭐 우크라이나에서 어떤 이슈가 있네 뭐 그러면서 시장이 꿀렁꿀렁꿀렁 하면 또 밤잠 설치고 이러지도 못하고 예, 심리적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뭐 대외적인 이슈 때문이 아니고 전략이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전략 세팅. 카드로 남겨놓은, 예, 카드로 남겨놓은, 예, 머리 위에, 예, 카드로 남겨놓은, 어, 야, 너도 자산배분전략 할 수 있어. 그 참고 시, 하셔도 좋겠고요. 근데 이거 다 귀찮다 하시는 분이시라면요. 아, 위험한 곳만이라도 피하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위험한 곳? 어, 주식 위험자산인데 위험? 어, 주식 다 팔아? 아니에요. 아이, 흑백 논리 하지 마세요. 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싫어하는 게 모든 판단을 흑백으로 판단하신 분들 정말 싫어합니다. 제 주변 지인들 예전에 보면은 뭐 저한테 이제는 교화되신 분들이 많지만 예전에 보면 친구 중에 한 분, 몇 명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성수야, 아니, 이렇게, 이게 뭐, 이게 두리뭉실하게 이거 뭐냐. 아니, 주식을 사라고 그러면 뭐 확실하게 뭐, 뭐 빚내서 집 팔아서 사라고 하든가, 아니면 팔면 다 팔라고 하든가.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투자한 친구들 치고, 예, 수익 낸 친구들이 없습니다. 흑백 논리 아닙니다. 적어도 위험한 곳만이라도 이제부터 조금 귀찮다 하시면 저것만이라도 피하세요. 세 가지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과도한 빚투를 자제하시고 축소하십시오. 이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예, 빚투 규모는 아직도, 예, 상당합니다. 신용융자 아직도 반올림하면 이십일조 원 수준이에요. 과도합니다. 자, 빚투로 무리하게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 시장 변동성이 요즘 기본이 일 퍼센트 등락은 뭐 기본이에요. 이 퍼센트 등락도 상당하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삼 퍼센트 등락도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예, 빚투가 과도하다? 예, 순식간에 이거는 마진콜, 강제청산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시장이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제자리를 걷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때 변동성이 확 커져서 확 눌릴 때 빚투 자금은 견디지 못해요. 파산 확률이 급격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어, 어떤 전략 없이 과도한 빚투를 하신 분은 당장에 빚투 자금 규모를 반등을 이용해서 줄여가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험한 투자처, 즉 고평가된 주식이나 섹터에 대해서는 주의 주의하십시오. 자주 언급드립니다만, 예, 고평가된 주식을 골라서 성장이라는 포장지를 덮어서 투자해서 높은 성과를 올렸던 에이알케이케이 같은 경우, 아, 요즘 뭐 반토막 이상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어, 심각합니다. 저러한 현상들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성장주에서 자주 발생하게 될 겁니다. 특히 어, 이익을 만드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견딜 수 있, 있는데 성장주라는 포장지를 뒤집어 쓰고 맨날 적자야. 적자, 적자, 아유, 올해도 적자 예정입니다. 이런 회사 여러분들 투자하셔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이러한 회사들은 피하실 필요가 있고, 숫자를 만드는, 이익을 만드는 회사라 하더라도 너무 고평가된 주식이다 그러면 피하세요. 그리고 그러한 업종들, 그리고 그러한 국가들, 어디라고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특정 국가, 예, 좀 고평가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즘 좀 조심조심스럽습니다. 얼마 전에 뭐 해당 국가에 대한 논평을 좀 써달라 하는 요청이 있었는데 안 썼어요.
뭐 좋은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너무 고평가된 주식이나 섹터 주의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재무 위험이 큰 투자 대상은 주식이든 채권이든 피하십시오. 이게 어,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주식이든 채권이든요, 뭐 주, 어떤 회사의 그 증권이잖아요. 주식은 회사의 주권에 관한 증권이고 채권은 회사의 채무에 대한 증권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부도 가능성이 높아. 이 이야기는 부채 비율이 높거나 뭐 유동 비율이 낮거나 재무구조가 어쨌거나 취약한 회사들이죠. 이런 회사들 조만간에 문제가 하나씩 빵야 빵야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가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러시아의 경제 제재가 진행이 되면서 어, 연쇄적인 자금 경색이 발생하면서 글로벌하게요. 예, 문제가 기업 단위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 이거는 국가 단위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재무 위험이 큰 주식 같은 경우 당연히 조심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이거보다 더 살벌한 거는 채권입니다. 자, 재무 구조가 취약한 회사의 회사채 또는 어떤 재무 취약국의 예, 국채, 어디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어요. 이러한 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멀쩡하다 하더라도 자고 깼더니 갑자기 부도, 배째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특히 채권 같은 경우 이게 안전자산이라고는 고정관념이 있지만 회사채나 재무 위험이 큰 국채 같은 경우, 예, 저기 다른 나라, 예, 재무 위험이 큰 나라의 국채 같은 경우 위험자산이 언제든지 될 수 있으니까요. 자, 투자하실 때 나는 안전하게 국채 샀어 해놓고는 내일 모레 부도 날 것 같은, 혹은 몇 년 전에 부도 역사가 있는 어떤 국가에 채권을 산다든가 그러지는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러기만 하셔도 큰 투자 위험은 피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만의 투자 전략을 정립하는 게 요게 best of best입니다. 투자 전략이 세워져 있으면요, 증시가 뭐 하루 폭락, 하루 급등, 하루 폭락, 뭐 또 폭락, 또 폭락, 그 다음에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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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난리 난리 하더라도 예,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 있어요. 뭐 물론 기분은 조금 나쁘죠. 아유, 뭐, 뭐 성인군자도 아니고 좀 기분이 나쁠 수 있죠. 하지만 투자 전략이 있으면 기분이 나쁘더라도 뭐 자신의 절, 매매를 예, 혼란스럽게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그 투자 전략, 어떤 아주 간단한 방법이라도 좋습니다. 자, 이 투자 전략이 있고 없고는 큰 차이가 있어요. 과거, 과거도 아니죠. 과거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 예, 우리 이천이십 년 코로나 쇼크 때 어땠습니까? 투자 전략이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 요 시기 때 시장이 하락하는 걸 보면서 자산배분전략 가지고 계신 분은 안전자산 일부 빼서 아이고 저가 매수 기회네 하면서 일부 저가 매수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도 했고요. 뭐 같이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렇게 싼 종목들이 이렇게 와글와글하게 나와, 이런 기회가 없네 하면서 와장창 저가에 매수하신 후, 그리고 예, 그 이후에 화려한 랠리를 예, 수익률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한참 오른 뒤에는 전략을 가지신 분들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자산배분전략 가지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rebalancing 하면서 주식자산 일부 빼서 안전자산으로 돌렸죠. 예, 이러한 방법, 뭐 거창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 작은 방법이 여러분들의 투자를 강하게 유지를 해주게 됩니다. 예, 마치 우리 오프로드를 예, 자동차 몰고 가는데, 몰고 왔는데 막 돌도 많고 막 그런 길 있잖아요. 가끔 운전하면 우리가 핸들을 놨다고 생각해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뭐 저기 저, 저 예, 예, 개천에 빠지거나 그냥 전복되거나 그렇죠. 하지만 딱 잡고 운전을 오프로드 덜덜덜 하더라도 딱 잡고 가면 우리가 가는 목적지에 갈 수 있지 않습니까? 투자 전략이 그런 의미에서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점을 생각하시면서 주말을 이용해서 투자 전략을 정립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방법이든 좋습니다. 서점에 가셔서 책을 사셔도 되고요. 뭐, 요, 뭐, 제 머리 위에 있는 가치 투자 처음 공부도 very good입니다. 그것도 꼭 좋고, 아니면은, 예, 제가 머리 위 카드에 남겨놓은, 예, 야, 너도 자산배분전략 할 수 있어. 이것도 괜찮고요. 혹은 뭐 여러 인터넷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글들을 통해서 투자 전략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들에게 맞는 방법 찾으셔서, 어, 다음 주 정도에는 꼭 세팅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주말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시간 괜찮으신 분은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있는 예, 저희 카페도 한 번씩 방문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